내용으로 당론을 정하고 어, 인천시도 어, 적극 어, 추진해 줄 것을 제안합니다. 첫째, 자유한국당 인천시당은 중구에 속해 있으면서도 중구와 단절된 영종도와 중구 연계를 통해 관광객 유입과 물류산업 활성화, 어, 원도심 기능 재생을 위해 인천역, 인천국제공항을 잇는 어, 제이 공항 어, 철도 건설을 어, 조기에 적극 어, 추진한다. 둘째, 학익법조타운은 어, 수도권에서 어, 유일하게 지하철 노선이 없는 만큼 대규모 어, 주택단지가 들어선 인하대역 어, 수인선과 어, 종합 어, 터미널을 연결하는 인천 지하철 삼 호선을 조기에 건설하도록 한다. 셋째, 아, 인천역, 어, 수인역을 연결하는 수인선이 내년, 어, 팔월 완전 개통에 맞춰, 어, 수인선 오이도역으로, 어, 종점으로 하는 서울 지하철 사 호선을 인천역까지 연장 운행, 연장 운행해 인천 원도심에서 서울 강남으로 진입하는 노선을 확보한다. 아, 인천시가 뒤늦게나마 정부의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제이 공항철도를 반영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공포한 것에 대해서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적극 지지한다. 이를 위해 자유한국당 인천시당은 제이 공항철도 및 인천 지하철 삼 호선 조기 건설을 위한 추진위원회를 발족해 인천시와 정부와 힘을 합쳐 반드시 이들 사업이 조기에 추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이다. 추진위원회는 인천 지역 정관계 전문가 그룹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도록 하며 안상수 시당 위원장과 윤상현 국회의원 등이 공동위원장으로 맡고 지방위원들이 추진위원을 맡고, 어, 요 이제, 어, 공동위원장 그렇습니다만 우리 이제 아무래도 국회에서 힘이 실려져야 되기 때문에, 어, 우리 여야 간에 국회의원들을, 어, 본인들이 원하신다면, 어, 자문위원으로 해서 하고 지방의원들도, 어, 관련되는 지역에서는 추진위원을 맡아서, 어, 그 시민 여론을 수렴해 나갈, 어, 방침입니다. 자유한국당 인천시당은 인천역 인천국제공항을 잇는 제이 공항철도 건설과 인하대역, 어, 학익법조타운, 인천종합터미널을 잇는 인천 지하철 삼 호선을 당론으로 정해 이를 적극 차-, 추진하기 위해 인천시 및 중앙정부와 긴밀히 에, 협조해 나가도록 할 것입니다.
어, 뭐 구체적인 계획은 어, 어, 추진위원회는 여야를 가리지 않고 어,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유도해 곧 발대식을 갖고 대시민 서명운동에 돌입할 계획입니다. 영종 인천역 어, 영종도 제이공항철도 연장 십사 점 일 킬로미터의 사업비 일조 육천팔백억 원, 인하대역 어, 종합터미널 연장 오 점 일 킬로미터 사업비 육천억, 종합터미널 운현역 연장 팔 킬로미터 사업비 팔천오백억 추정 되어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인천시당 위원장 아, 안상수, 어, 윤상현 국회의원 말씀드렸습니다.